어, 안녕하세요. 서울예스병원 신경외과 진료원장 김종호입니다. 디스크랑 협착증에 대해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렇다 그러면 협착증이란 뭘까요? 조그마한 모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서 이렇게 바라볼게요. 그러면은 뼈가 있고 여기 이제 디스크가 있는 추간판이 이렇게 있을 거고 신경에 지나가는 몸통신경이 보입니다. 그리고 다리나 팔로 빠지는 가지신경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여기에 몸통신경, 여기가 지나가는 요 부위를 우리가 척추관이라고 합니다. 이런 척추관이 좁아져 있는 거를 신경관 협착증이라고 얘기합니다. 또 다른 면에서는 이렇게 신경이 빠져나오는 길이 좁아질 수가 있어요. 신경이 빠져나오는 구멍이 좁아졌다 해서 신경공협착증이라고 얘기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협착증이란 거는 결국에 내가 원래 있어야 될 길이 좁아졌을 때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디스크성 질환, 추간판 탈출증은 뭔가가 나와서 신경을 눌렀을 때 증상이 나타났었잖아요. 두 개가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죠. 협착증의 원인으로서는 가장 먼저 노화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오게 되는 거죠. 신경 주위에 있는 조직들이 노화되면서 딱딱해지고 그 딱딱해진 인대 같은 게 자라나면서부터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좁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삼십 대, 사십 대에서는 그런 좁아져 있는 게 심하지 않았을 경우 이거를 질환으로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보통 오십 대, 육십 대에서 천천히 그러한 신경이 눌려가면서 이제 신경에 관한 증상이 나타나고 일상생활이 불편하실 때 우리가 질환으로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로는 디스크성 질환도 협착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은, 어, 협착증은 그 신경을 중심으로 이렇게 지붕이 있는 부위가 좁아졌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구조에서 보면은 신경이 지나가는 아래쪽에는 디스크가 존재하게 되거든요. 그럼 디스크가 어, 터져 나오면서 이 위쪽 신경으로 바닥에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위에서는 지붕이 눌러주고 밑에서는 바닥에 올라오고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신경이 갈 데가 없는 거죠. 앞으로도 못 가고 위로도 못 가고, 그러면서 좁아지면은 협착증에 대한 증상이 더 심해지게 됩니다.
협착증의 가장 흔한 증상은 신경성 파행을 들 수 있습니다. 말이 좀 너무 어려우시죠? 어, 쉽게 설명드리면은 음, 종아리, 그다음에 허벅지, 다리, 또 발 이런 데가 저리신 겁니다. 근데 뭐 아무 때나 뭐 시도 때도 없이 저리시느냐, 그게 아니고 어, 가만히 앉아 있을 때는 많이 괜찮으시다는 표현을 하시는데 한 십 분 정도의 보행을 한다든지 허리를 숙여서 쪼그리고 앉아서 작업을 하신다든지 이럴 때 저림이 슬쩍 나타나실 경우 협착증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증상들이 나타났을 때 의자에 앉아서 휴식을 취하면 싹 사라진다든지 하면은 더더욱 꼭 협착증에 대한 진료를 받아보셔야 됩니다. 디스크에 관한 증상과 협착증에 관한 증상이 뭐가 다른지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디스크 질환은 젊은 나이대, 이십 대, 삼십 대 젊으신 나이에서 갑자기 펑 하고 나타나는 증상들, 그리고 협착증에 관해서는 오십 대, 육십 대 연세가 조금 더 많이 계신 분들이 차곡차곡 쌓이다가 내가 어느 순간은 참을 수 없는 상태가 됐을 때 증상이 팍 나타나는 거. 어떻게 보면 증상이 나타났을 때를 놓고 보면은 둘 다 비슷해 보일 수는 있지만 증상이 발현하는 과정에는 차이가 명확하게 존재합니다. 척추 허리에 대한 엠알아이 검사예요. 뼈도 잘 있고 중간중간에 있는 디스크도 건강한 상태입니다. 좀 하얀 게 좋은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뒤에 까맣게 지나가는 게 신경이고 하얗게 보이는 게 신경을 싸고 있는 물주머니입니다. 어디 한 군데 눌린 곳이 없이 아주 좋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럽네요. <laughs> 어, 왼쪽에 보시면은 제가 이제 진료를 보-, 봤던 환자분이신데 오른쪽의 사진에 비해서 디스크 사이사이의 공간이 시커먼 게 보이실 거예요. 노화가 되면서 디스크 자체에 있는 수분이 빠지다 보면은 엠알아이 검사에서 이렇게 검게 보이게 됩니다. 그 볼록하게 튀어나와서 신경을 싸고 있는 물주머니를 누르고 있는 소견을 보이죠. 이런 것 자체를 디스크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이 신경이 통통하고 어디 하나 눌리는 곳이 없어 보이는데 왼쪽의 사진에서는 그 신경이 좁고 위쪽, 요 뒤 쪽도 좀 눌리는 게 보이죠. 그런 게 신경관 협착증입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디스크성 질환과 신경관 협착증이 같이 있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고 헷갈려하시는 디스크 질환과 협착증 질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려도 더 궁금한 점이 많으실 겁니다. 저희 서울예스병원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궁금한 거를 달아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나 그런 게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궁금한 게 있으면 편안하게 물어볼 수 있는 의사 친구 김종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해되세요? 안 돼? 근처에 있기 때문에 같이 온다고.